바다이야기를 담습니다. SEA EO.
응? 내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미안하다. 5,500원입니다.
와, 이게 지금 얼마예요? 죽었나? 살아있는 거예요?
살았네.
바다이야기를 담습니다. 오늘은 집에서 흔히 간단하게 오징어 손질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시면 돼요.
이 수산물을 사랑하는 왕초보입니다. 오늘은 무늬오징어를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. 일단 신경을 자릅니다.
왜 거기를 자르시는 거죠?
유튜브에서 밑에 여기를 자르면 다리가 마비되고 요 위를 자르면 위에 몸통이 마비된다고 합니다.
아,
예, 그리고 뒤비어서 먹물을 제거할 겁니다.
뒤집는 이유가 있나요?
아, 등에서 배를 딸 수는 없잖아요.
아, 예.
자, 요게 먹물 주문입니다.
아, 예.
예, 자, 먹물 끄트머리를 잡고,
이 잘 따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?
아, 이게 먹물이 터지면 난리 난다고 합니다. 예, 저도 요 먹물 씻기 싫습니다.
아, 집에서 하다가 이제 와이프한테 혼나는 거죠.
예. 아, 그렇죠. 유튜브 한 편 보고 왔는데 이렇게 됩니다. 자, 아, 먹물이 좀 삐지 나오고 있네요.
누구나 할 수 있다. 예.
와, 꼭 눌러야 되겠습니다.
예.
예.
먹물 주머니 이상을 자르시는 것 같은데.
아니, 아, 여기까지가 먹물 주문입니다.
아, 예, 예.
예, 예, 맞습니다.
예.
여기까지가 먹물 주문입니다.
아, 예.
예.
그리고 나머지가 내장이랑 아가미죠.
자, 예. 맞습니다. 근데 요 별로 맛없어 보이니까 잘라내겠습니다. 맞아.
예. 오징어, 예.
왕초보도 할 수 있다. 자, 이제 내장을 제거하겠습니다.
내장, 이게 내장. 이거 이제.
요것도 내장인데 유튜브 보고 오셔야죠.
아, 예.
예. 내장은
먹는 거 맞나요? <laughs>
먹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잘 잘라 보겠습니다. 아주 잘 깔끔하게. 아, 조금 잘리긴 했는데, 예, 괜찮습니다.
예.
요 정도는. 요것도 맛없어 보이니까 잘라내겠습니다.
예, 아가미라고 했죠.
예.
아가미.
네, 아가미. 예.
세파인 것 같습니다. 오, 예, 방금까지 원래 살아있던 애가 이렇게 움직이네요.
보십시오. 요 자세히 보시면 무늬오징어 색깔이 반짝반짝합니다.
움직이네요.
와, 자, 이제 껍질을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껍질을 안 먹는 이유가 있을까요?
맛이 없어 보인다 아닙니까?
아, 네.
이게 뭐 껍질 질기고, 예, 예.
예, 예, 맞습니다.
아, 됩니다.
역시 유튜브.
예, 역시.
머리 부분은 회로 드시면 되지 않습니까?
네, 바로 가서 소주 한 병
일단 먹기만 하면 되니까, 예.
깨끗하게 씻어서 먹으면 됩니다.
마지막에 찬물로 헹궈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
네, 요것도 벗겨야 되겠습니다.
예.
예.
아주 간단하네요. 간단.
돈 주고 이거 오징어에 사 먹을 필요가 없겠네요.
네.
집에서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예, 아주 막 싱싱한 것만 사가.
예, 예.
예, 오징어 뒤에 등뼈, 아, 실패했습니다. 이거 아직 남았습니다. 이거 좀 잘라서 빼겠습니다.
아, 예.
유튜브를 아까 심의하는 것까지만 봐서 좀 더 보고 올 걸 그랬네요. 네.
우와.
아, 제거했습니다.
아.
안 되는 게 없습니다.
이건 이제 채로 썰어가지고 회를 먹기만 하면 되고, 이제 얘는 입을 제거해야죠.
예, 회를 먹겠습니다. 예, 이번 뭐 그냥 심플하게 가위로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. 머리를 만져보니까 이게 또 뼈가 좀 있는데 맛이 없어 보입니다. 이거 잘라버리겠습니다. 이 오징어 누나는 먹나요?
안 먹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잘라버리겠습니다. 그냥 나왔습니다.
아,
와, 금방 잡은 건데 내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미안하다. 오, 그냥 나오네요. 자, 잘랐어야 되는데.
아, 예.
자, 수중채. 우와, 이것도 껍질 제거해야 되나요?
아, 어느 정도 칼로 약간씩 긁어야 될 것 같은데.
안 긁히는데.
조금씩 긁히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드신다고요?
예, 왕초보 오징어 손질 도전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일단 회 썰어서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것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차가운 물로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.
아, 전 좀 깨끗하게 씻겠습니다.
이제 겨울에 접어들어서 뭐 비브리오균 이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돗물로 한번 헹구면 훨씬 안전하다고 합니다. 사 드시겠습니까? 만들어서.
아, 저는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 예.
저는 사 먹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잘라서, 아, 칼 깨끗하게 안 쎄 아닙니다. 먹물입니다. 자, 바로 자르겠습니다.
회는 썰어 보신 적이 있나요?
네, 오징어 처음입니다.
오징어만 처음이시고.
예, 예, 그냥 모양대로 자르겠습니다.
예.
뭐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 않나요?
아, 그렇죠.
예,
이게 오늘 막 들어온 오징어지 않습니까?
네, 예, 아까 살아있는 거. 아, 저도 오징어 이렇게 싱싱한 거는 처음입니다.
아, 예. 흔히 이제 가게 가서 손질된 것만 먹어봤지 살아있는 거를 이렇게 회 썰어 먹어본 적이 저는 없습니다.
예, 오늘 한번 이 첫 경험을 한번 해보시죠.
아, 예.
예, 저도 오징어 잡아보는 것도 처음이고, 쓰는 것도 처음이고, 유튜브 촬영도 처음입니다.
아, 오늘
첫 경험. 이건 뭐 그래도 막 쓸어.
이거는 뭐 그냥 막 썰어, 막 썰어. 예, 예.
그래도 뭔가 원물 자체가 싱싱하기 때문에 일반 식당보다 더 맛있어 보이네요. 침이 꼴깍 넘어갑니다.
네. 자,
비싼 거 아닌가요?
아, 요거, 5,500원입니다. 예.
아, 예.
내가 얻은 거거든요. 5,500원 주고.
아, 5,500원. 갓 손질한 오징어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맛평가 해주시죠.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몸통 한가운데가 맛있어 보이니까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상당히 두툼하네요.
네.
생각보다.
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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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맛있습니다. 소스 좀 사오면 안 되나?
<laughs> 아니, 어떻게 맛있는지 말씀해 주셔야죠.
아주 쫀득쫀득하고 약간 고소합니다.
예. 아, 고소해요?
네. 아, 이 제철 음식인 것 같습니다. 네.
지금 오징어가 많이 나오는 철인가요?
이제 많이 나와야 되는데 요새 수온이 올라가지고 뭐 아직 많이 안 잡힌다는 이야기 들었는데, 아, 이 맛있습니다.
예.
이게 진짜. 자,
그러면 제철 수산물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소리인데 후대들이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.
뭐 그렇겠죠. 지복이죠. 예.
이걸 드셔봐야죠.
예. 아, 이거 좀 흘린 것 같아가 닦겠습니다.
다리. 예, 다리. 다리.
예.
이건 뭔가 좀 약간 오도독 씹히시는 것 같은데.
네.
예. 사 먹는 거보다 맛있나요? 예.
최상입니다. 최상. 껍질을 아까 좀 덜 잘랐는데 껍질도 부드럽습니다.
아, 질기진 않나요?
부드럽고, 네, 네, 부드럽고 아직 싱싱해서 그런지 빨판이 여기에 좀 달라붙네요.
예. 막.
무슨 약간 낙지 먹을 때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예.
아,
근데 낙지보다 질기지 않습니다. 아, 오독오독.
오독오독. 예.
예, 좋습니다. 예. 이제 그만하고 묵으면 안 됩니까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
오늘 이제 수고해주신, 예, 행인일.
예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예.
예.